헌법소원 전문변호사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기소유예 취소 성공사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소유예 처분이 어떤 의미인지 먼저 살펴보고 이 기소유예 처분이 억울하다고 느껴졌을 때 다투는 방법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본 뒤에 성공사례 유형별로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소유예 처분의 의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기소유예 처분이 뭘까요? 기소유예라는 것은 검사가 어떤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다라고 생각하고 수사를 해봤는데 검사가 보니 실제 범죄를 저질렀지만 여러 가지 사유를 참작해서 재판에 넘기지 않고 봐주는 것을 기소유예라고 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정말 범죄를 저질렀는데 검사가 재판에 넘기지 않고 봐준다면은 이 검사의 기소유예 처분이 매우 고맙겠죠. 하지만 어떤 사람이 나는 죄를 짓지 않았다, 그러니까 나한테는 기소유예 처분이 아니라 무혐의 처분을 내려달라라고 검사에게 주장했는데 검사가 아니야, 너 죄 지었어, 하지만 가벼우니까 봐줄게 하고 기소유예 처분을 내린다면은 이 무죄를 주장해서 무혐의 처분을 받고자 했던 사람 입장에서는 이 검사의 기소유예 처분이 결코 고마울 수 없겠죠. 나는 무죄인데 왜 검사가 나를 유죄라고 하고 기소유예 처분을 주냐, 충분히 이렇게 다툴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꼭 자존심만의 문제가 아니라 기소유예 처분이 공무원이나 교사 등을 대상으로 내려진 경우에는 이 공무원이나 교사 등이 징계를 받을 수 있는 사실상 불이익한 처분이 될 것이고, 해외에 이민을 가려는 분들에게는 해외 이민 가려고 할 때 외국 정부가 받아주지 않는 불이익한 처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기소유예 처분이 정말 내가 죄를 저질렀는데 검사가 봐줘서 고맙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기소유예 처분을 다투기 위한 소송을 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기소유예 처분은 어떤 소송으로 다퉈야 하는 걸까요? 사실 옛날 몇십 년 전에는 이 기소유예 처분을 다툴 수 있는 소송 자체가 없었어요. 그런데 헌법재판소가 생기고 헌법재판이 활성화되면서 오늘날에는 억울한 기소유예 처분을 다투는 방법은 헌법소원으로 완전히 확립되었습니다. 즉, 검사가 나한테 기소유예 처분을 줬는데 이것이 억울하다라고 주장하는 분들은 다른 방법이 아닌 오직 기소유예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헌법소원 심판을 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다른 건 안 돼요. 뭐 행정소송이라든지 형사소송이라든지 이런 건 있을 수 없습니다. 검사가 기소유예 처분을 줬는데 억울하면은 헌법소원만 하는 것이죠. 이 기소유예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헌법소원은 일반 헌법소원에 비해서는 비교적 헌법재판소에서 잘 받아줍니다. 검사를 상대로 제기해서 승소하면은 이것을 법률 용어로는 헌법소원 심판 청구가 인용되었다라고 표현하는데, 헌법소원 심판 청구가 인용되면 기소유예 처분은 없어지게 됩니다. 무혐의 처분이 나온다는 거죠. 무죄 주장을 했던 입장에서는 이 기소유예 처분 취소 헌법소원에서 승소하면 재판부에 의해서 밝혀지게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기소유예 처분 취소 헌법소원이 인용된 사례는 저희 대한중앙은 매우 많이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특히 범죄의 고의 없음을 입증해서 기소유예 처분 취소가 받아들여지는 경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공무원이 편의점에서 남의 우산을 실수로 가져왔어요. 그런데 검사가 그 공무원을 대상으로 너 남의 우산 훔치려고 했지? 그런데 우산 그렇게 비싸지 않고 돌려줬으니까 봐준다 하고 기소유예 처분을 내렸다면 이 공무원 입장에서 매우 억울하겠죠. 잘못 가져오는 것과 훔치는 것은 형사법적으로는 그 의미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훔친다는 것은 이른바 절도의 고의, 불법 영득의사라는 내심의 요소가 있을 경우에 절도죄가 성립하는 것이고, 실수로 가져오는 것은 이 불법 영득의사, 훔친다는 고의가 없기 때문에 원래 범죄가 성립하지 않는 거예요. 이 공무원이 절도의 고의, 불법 영득의사의 고의가 있다라고 검사로부터 억울하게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경우에 저희 법무법인 대한중앙은 공무원 내심에 불법 영득의사, 절도의 고의가 없음을 입증해서 헌법재판소로부터 기소유예 처분의 취소를 받아낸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것이 기소유예 처분 취소의 첫 번째 성공 사례 유형, 범죄의 고의 없음을 입증하는 경우입니다. 다음으로는 사실상 기존 판례를 변경하는 형태로 기소유예 처분 취소 승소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부모님이 아이를 훈육할 때 때리면 안 된다는 게 사실 기존 우리 대법원의 확립된 판례였어요. 부모님이 어떤 이유에서든지 아이를 때리면은 그것은 아동학대에 해당한다라는 게 기존 대법원이 확립된 판례였는데, 어떤 부모님이 아이가 말을 안 듣자 죽비로, 대나무 죽비 아시죠? 아이를 훈육 목적으로 딱 두 대 때렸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찌어찌 하여 수사 대상이 돼서 검사가 아니 부모님 당신이 아이를 때렸으니까 아동학대로 유죄야. 그런데 아이도 부모님 처벌 원치 않고 있고 또 사안도 가벼우니까 내가 기소유예로 봐준다 하면은 부모님 입장에서 매우 억울하겠죠. 정당한 훈육 목적으로 죽비로 체벌하는 것이 무조건 아동학대다라는 식으로 보는 판례가 잘못됐다고 부모님은 생각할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 저희가 이 죽비로 아이를 체벌한 것이 합법적이고 정당한 교육이다라는 헌법재판소의 판단을 받아서 검사의 기소유예 처분을 취소한 경우가 있습니다. 기소유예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헌법소원을 통해 기존의 대법원 판례를 변경했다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기소유예 처분 취소 성공사례 두 번째 유형입니다. 자, 세 번째 유형은 검사가 어떤 특정 사실관계의 법령을 적용해서 기소유예 처분을 줬는데 이 검사의 법령 적용이 잘못됐다라고 주장하여 헌법재판소에서 기소유예 처분 취소를 받아주는 케이스입니다. 우리나라는 사제 군용 물품, 사제가 뭔지 아시죠? 국가가 공적으로 만든 게 아니라 개인이 사사로이 만든 것을 사제라고 합니다. 사제 군용 물품의 거래를 범죄로 규정하고 있고 형사처벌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뢰인이 군화를 팔았는데 검사가 이것을 보고 사제 군용 물품을 거래했다라는 법령을 적용해서 유죄 취지로 기소유예 처분을 준 케이스가 있었어요. 그런데 사안에서 검사가 유죄로 봤던 사제 물품은 아무리 봐도 일반 군용 물품으로 볼 수 없는 물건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물건에 군용 물품을 거래했다는 이유로 법령을 적용해서 유죄 판결을 주면은 안 되는 케이스였다라는 거죠. 이 사건을 맡아서 지금 이 물건에 군용 물품 거래로 유죄 판결로 끌고 가는 법령을 적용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주장하여 헌법재판소로부터 이 사실관계는 그러한 법령 적용된 게 잘못된 것이다 라는 판결을 끌어낸 바 있습니다. 사실관계에 잘못된 법령 적용을 한 것을 바로잡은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기소유예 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헌법 소원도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저희 대한중앙은 다양한 성공 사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기소유예 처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의 기본권, 평등권, 행복 추구권을 침해한다 생각되시면 저희와 함께 하시면 구제받을 수 있습니다. 대한중앙 대표, 대한변협 인증헌법소원 전문변호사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